안녕하십니까. 고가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재건축단지 대치동 은마아파트 이십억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어떤 영향을 줄지 오늘 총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으로 다른 인생 만드시기 바랍니다. 쇼킹부동산이 아파트 가격을 단기 전망하는 방법 중 하나, 대치동 은마아파트와 잠실동 주공 오 단지 아파트 이 두 개 단지 아파트 시세를 보면서 향후 아파트 가격을 예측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왜 이 두 개 단지를 포커스를 맞추냐, 단일 면적으로 세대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 변화에 따른 가격 변화가 즉각 즉각 나타나더라. 그래서 이 잠실주공 오 단지하고 은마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여지없이 서울 아파트 가격 하락세가 나타났고, 잠실주공 오 단지하고 은마아파트 가격이 뛰게 되면은 만약에 큰 폭의 급등세가 나타난다, 여지없이 서울 아파트 가격 과열로 이어졌다는 부분이죠. 왜 집값 급등은 이들 아파트부터 시작될까요? 현금 부자들이 제일 먼저 매수를 고민하는 단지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하면 어디 생각나세요? 강남 재건축 상, 생각나죠? 그에 따른 상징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값이 오를 것 같을 때 제일 먼저 베팅이 들어가요. 그리고 집값이 하락할 것 같은데 보유한 자산 중에서 제일 먼저 처분을, 처분을 하더라. 그래서 빨리 하락하고 빨리 반등하네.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 가격의 바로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두 개 단지는요, 이천이십 년 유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진행된 이후에 매도 물량이 제한되면서 상징성을 상실했어요. 자, 그래서 일 년 단위로 이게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연장 여부를 결정하고 있는데 내년 유월엔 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 전까지는 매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개월 이내 전입 가능한 매물만 등록이 가능하고요. 실제 매수자도 이 년 이상 거주한다는 것을 증빙해야 매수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근데 은마아파트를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보통 재건축 사업 단계를 말씀드릴 때 조합 설립이 됐냐 안 됐냐를 구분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합 설립이 안 된 단지들은 초기 단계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 은마아파트는요, 조합 설립 추진위 단계예요. 그러니까 추진위 구성 단계인데 이천삼 년 십이월에 승인이 됐습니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재건축 사업 진행이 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야, 백 년 후에 강남구 모습하면 주변은 다 미래형 빌딩인데 은마아파트만 그대로 있는 막 그 비꼬는 짤까지 있다는 부분이죠.
자, 하지만 주택가격, 은마아파트 가격은요, 이천육 년 이후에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사업은요, 사업 속도보다 무조건 유동성 환경에 의해 결정된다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은마아파트예요. 그래서 야, 뭐 재건축 사업이 속도가 맞을 것이다. 그거는 유동성 환경이 풍부하면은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유동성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는 사업 속도가 빨라진다 하더라도 가격 상승과 연결되지 않는다는 부분이죠. 재건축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지난주에 그 은마아파트가 이십억이 깨졌습니다. 삼 층 매물이 십구억 구천이었어요. 일 층 매물은 좀 빨리 십구억 구천 정도 찍, 찍혔는데 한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삼 층 매물도 이십억이 깨졌다는 부분이죠. 얘가 제일 비쌀 때 작년 십일월, 십일월 달이었거든요. 이십육억 삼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십육억까지 갔던 게 십구억 구천까지 하락했다는 거죠. 불과 십 개월 만에 육억 사천만 원이 하락을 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이십사 점 사 퍼센트예요. 자, 근데 칠월 달에 이 아파트가 이십사억 원 실거래가 있었어요. 같은 삼 층 매물이 이십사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불과 삼 개월도 안 돼서 사억 넘게 하락을 했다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강남권에서 어떤 이야기가 난다? 계약금 뭐 이억대 삼억대 계약금을 그냥 포기해버리더라. 그게 여기서 나온 이야기예요. 왜? 만약에 이 이십사, 이십사억에 계약했던 사람 계약금 이억 사천만 원 줬어도 만약에 어, 집값 하락에 불안해서 이것을 계약을 포기해버렸다? 지금쯤은 이익이 됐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아예 이런 사례가 계속 나타나다 보니까 섣불리 계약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강남 지역도 거래 급감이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못, 못 나, 안 남았다고 생각해요. 더 버티기 힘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도 물량이 제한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이례적인 폭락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동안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도 계속해서 집값 올라갔거든요. 왜냐면은 매수자를 제, 매수자를 제한하는 역할보다 매도자를 제한하면서 오히려 상승으로 이끌었거든요. 근데 역대급 거래 멸종에 오히려 매도자가 급하게 처분하게 하는 매, 초급매로 전환을 시켰다는 거예요. 왜? 세입자가 일단 들어와 버리면 매도가 안 되니까 다음 세입자 구하기 전에 매도를 끝내버려야 되거든요. 그럼 초초급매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잠실 지역 급락세가 많이 나타난 것과 은마아파트가 이십억 깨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자, 근데 이런 상징성 높은 재건축 단지들의 하락은요, 결국 투자자들의 위기감을 촉발시키게 됩니다. 어떤 투자자? 잠실 대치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투자해놓은 갭 투자자들까지 위기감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야, 봐봐. 은마 아파트가 이십억이 깨졌어. 근데 지금 마포 아직도 십팔억대 후반 되는 아파트들 널리고 널렸거든. 야, 봐봐. 은마가 이십억이 깨졌어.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삼십사억, 삼십오억 말이 되냐고. 그래서 이 은마 아파트 이십억 깨진 사건은요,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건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부동산 시장의 악재가 끊이질 않죠. 빅스텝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과 십일월 이십사일 날 연속해서 빅스텝이 나와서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자, 이 비-, 빅스텝으로 인한 기준금리 상승, 직접적인 주택담보대출금리보다 더 문제되는 게 전세자금대출금리의 급등이라고 말씀드렸죠. 전세값 약세에 이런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재건축 아파트는 역전세난까지 우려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초초급매가 재건축 중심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도 금리가 더 올라가서 수요가 줄어들면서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우려, 또 하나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서 역전세난이 벌어질 우려까지 같이 겹쳤다는 부분이죠. 자, 이 은마 아파트 자기만 하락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의 고가 아파트의 약세를 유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은마 아파트 이십억이 무너지는 시점에 발표된 것이 있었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개편안이 발표가 된 거죠. 현행 재건축 초과이익으로 삼천만 원 이상 이익을 가진 단지들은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적용되는데 그것을 삼천만 원 이상이 아닌 일억 이상으로 변경을 했고요. 부과율도 크게 낮췄습니다. 또한 장기 보유에 따른 감면 혜택도 적용하기로 한 거죠. 자, 재건축 대표 삼 대 규제 중 두 가지 완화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칠월 달에 분양가 상한제 개편안 나왔고 구월 이십구일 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개편안이 발표됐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다 시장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좀 덜 풀어주긴 했지만 일단 완화 방안이 나왔다는 부분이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추가 완화 방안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재건축 규제인 안전진단 기준 완화 방안도 연말에 나온다고 이번에 공급대책에서 발표가 됐었죠. 지금 구조안정성 비중을 문재인 정부에서 크게 높여서 무너질 위험성이 없으면은 재건축 통과, 안전진단 기준 통과를 거의 안 시켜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구조안정성 비중을 낮추게 되면 이 재건축 아파트의 안전진단 통과 비율이 높아지겠죠. 그 부분을 손보겠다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말한 부분입니다. 근데 연말 정도 되면 좀 과감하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재건축 규제는 정말로 많이 풀릴 겁니다. 왜냐면은 부동산 하락기에는 재건축 규제 완화 방안이 계속 나오고요. 부동산 상승 시기에는 재건축 규제 강화 방안이 나온다는 부분이죠. 올해 삼월달과 사월달 그리고 오월달에 일기 신도시 중심으로 재건축 기대감 있는 아파트에 투자를 많이 하는 열풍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왜 실패를 했냐? 아파트 가격 상승기에 재건축 규제 완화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실패로 이어졌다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재건축은 언제 투자해야 될까요?
자, 재건축 투자 타이밍은요, 재건축 아파트가 급락한 이후에 규제가 본격적으로 풀릴 때가 있습니다. 자, 이 재건축 아파트 급락했을 때 공급 확대를 위해서 무엇인지 다 들어줘요. 중앙정부도 들어주고 지자체도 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속도가 빠른 단지를 매수, 매수하셔서 장기 보유하시면은요, 진짜 부동산 시장이 과열됐을 때 신축 아파트로 변해서 더 높은 가치 상승을 이룰 수 있거든요. 재건축 투자는 이럴 때 하는 겁니다. 정말로 무너지게 되면 그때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금리는 반드시 낮아지게 돼 있고 낮아진 집값의 규제 완화가 집값을 상승시키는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아직 부동산 시장이 최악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아파트도 매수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부동산 시장의 변화는 내년부터 일어나게 됩니다. 매수 시점도 이때부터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부동산 매매를 고민하는 주변 분들께 이 영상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